상주FM 구십삼 점 구 메가헤르츠 오늘의 상주소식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손샛별입니다. 팔월 이십팔일 수요일 오늘의 상주소식 전해드립니다. 전해드리는 모든 내용은 상주방송의 보도자료를 인용했음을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상주시가 상주 공설추모공원 부지를 재공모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강경석 시장은 이십육일 오전 열 시 삼십 분 상주시청 브리핑룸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상주 공설추모공원 부지 재공모 결정을 시민에게 발표했습니다. 이날 기자회견은 강 시장이 시민에게 알리는 담화문을 발표하는 형식으로 이루어졌으며 추모공원 부지 재공모 결정을 하게 된 이유와 향후 계획 등을 시민에게 알리고 시민의 이해와 협조를 구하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강 시장은 시정의 책임자로서 추모공원 조성사업 추진 과정에서 발생한 갈등과 사업 지연으로 시민께 심려를 끼쳐드린 점 사과드린다며 이번 부지 재공모 결정은 지역 간 갈등으로 인한 추모공원 조성이 더 이상 지연되거나 표류하는 것을 막고 새로운 동력을 확보하기 위한 불가피한 선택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추모공원 조성은 상주시민 모두의 염원인 중요한 사업이며 단순히 장사시설을 건립하는 것을 넘어 우리 사회의 공공복지 증진과 미래 세대를 위한 지속가능한 환경을 조성하는 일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상주시는 이천이십이 년부터 사업비 이백오십칠억 원으로 상주시 함창읍 나한리 일원을 추모공원 부지로 선정해 자연장지와 봉안당 등을 조성하는 사업을 추진해왔으나 인근 지역과의 갈등으로 사업이 지연되었습니다. 이에 상주시 종합장사시설 건립추진위원회는 지난 이십삼일 제십 차 회의를 개최해 새로운 부지 선정을 위한 재공모를 추진하기로 심의 의결했습니다. 김병희 전 서울 강서문화원장은 상주 지역의 어려운 이웃에게 써달라며 천칠백만 원을 상주시에 기탁했습니다. 김병희 전 서울 강서문화원장은 상주시 중동면 출신으로 고려대 법학과를 졸업하고 바르게 살기 강서구 협의회장, 서울 남부지법 민사조정위원, 서울 강서구 팔 대 문화원장으로 활동했습니다. 상주시의 어려운 이웃을 위해서 이천십삼 년부터 매년 천만 원에서 이천여만 원을 기탁해오며 나눔 문화 확산에 기여할 뿐만 아니라 봉사활동과 지역사회 공헌활동에도 앞장서고 있습니다. 상주시는 낙동강 역사이야기관에서 종이비행기 국가대표와 함께하는 종이비행기 날리기 대회 등 다양한 체험을 무료로 즐길 수 있는 낙동강 이야기 캠프를 운영합니다. 이번 캠프는 구월 칠일부터 시월 이십일까지 아빠와 추억 만들기, 팝업 놀이터, 종이비행기 날리기, 어반 스케치, 북콘서트가 순차적으로 진행되며 이외에도 스냅사진 촬영, 캐리커처, 보물찾기 등 다채로운 행사가 펼쳐져 방문객들에게 특별한 추억과 재미를 선사할 예정입니다.
모든 프로그램이 무료로 운영돼 방문객 혼잡을 고려한 사전 예약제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참가 신청은 온라인으로 선착순으로 접수 가능하며 팝업 놀이터 등 일부 프로그램은 현장 참여도 가능합니다. 상주시 보건소는 관내 숙박업소의 위생관리 수준 향상과 안전한 숙박환경 조성을 위해서 스테이클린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스테이클린 사업이란 각종 행사 및 체육대회 유치 증가에 따라 상주시를 방문하는 선수단이나 숙박업 투숙객들에게 쾌적한 숙박환경 조성을 위해서 실시하는 사업으로 올해 공중위생 서비스 평가 결과 우수 최우수 숙박업소로 선정된 마흔네 개 숙박업소에 위생용품 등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특히 이번 지원 사업은 상주시 식품공중위생업소 지원에 관한 조례 제정 이후 처음 시행하는 사업으로 숙박업 지부의 협조를 얻어 전보를 화장지와 청소용 락스, 생수, 샤워타월과 같은 위생용품을 배부했습니다. 오늘의 주요 행사 안내입니다. 이천이십사 학부모 어울림 한마당이 오늘 오전 열 시 상주 실내체육관에서 개최됩니다. 이천이십사 상주시장기 종목별 생활체육대회 골프 개회식이 오늘 오전 열한 시 이십 분 블루원 상주씨씨에서 개최됩니다. 상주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상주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나이에 따라 사용하는 단어도 달라지기 마련입니다. 재밌는 건요, 어릴수록 나라는 인칭 대명사를 많이 쓴다고 합니다. 내 이야기를 하고 내 감정을 내뱉는 게 우리 십 대들의 특징이라고 하는데요. 생각해보면 우리가 그렇습니다. 생각을 말하기 전에 상대의 의향을 먼저 묻고 또 어색함을 없애려고 질문을 더 많이 하게 되는데 배려라는 말로 포장해보기도 하지만요. 가끔은 나에게 집중할 필요도 있습니다. 그게 또 젊어지는 비결이 될 수 있을 테니까요. 오늘은 쿨의 한여름밤의 고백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립니다. 손샛별이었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상주시민 여러분 고맙습니다.